안녕하세요. 안세진, 무슨 뭐지? 안세진?
사교 댄스
사교 댄스 어디 있죠?
미아역 8번 출구 2층입니다.
네. 그래서 오시면은 우리 이 선생님도 볼 수 있고 또 우리 감독님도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 인기보다 사람들이 점점 카메라 감독한테 사람들은 이렇게 <laughs> 자기 와이프나 남편이 소중한지 몰라. <laughs> 숨겨놓은 걸 더 호기심이 있어가지고 우리 인기보다는 감독의 인기가 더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laughs> 네.
<laughs> 오시면 볼 수 있겠죠? 네, 그래요. 그래서 또 사람 마음은 또 언제 배신할지 모르니까 빨리 오셔야 돼. 갈지 몰라, 그죠?
잡아야죠.
<laughs> 그러니까 약간 카메라 감독이 갈지 모르니까 빨리 오세요. 오셔서 자, 그만하랬네요. 네.
네.
양손고기 우리가 6번까지 보셨죠? 7번을 보시겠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들어가세요. 자, 이제 등 뒤로 건너가죠. 등 뒤로 건너갔어. 자, 여기서 남성이 폼나게 좀 속어로 뽀다구나게는 이렇게 일자로 한번 돌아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등 뒤로 건너가요. 자, 박자는 생략하겠습니다. 이 정도 감상 기술을 보시는데 박자를 한다는 것은 더 감상에 방해돼. 그러니까 영화 재밌게 보고 있는데 옆에서 애기 울어봐. 짜증나죠? 뭐 핸드폰 벨소리 울린다든지 아니면 옆에서 소근소근 연인끼리 속삭이는 것도 짜증나잖아. 카운트 생략. 그래서 6박으로 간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해줘요. 자, 등 뒤로 건너갑니다. 자, 등 뒤로 건너가서 여성이 지나가면 머리에 집어넣고 다시 건너가서 여기다 머리에다 걸어요. 그래서 여성이 지나가면 이렇게. 자, 이제 양손고기 7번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연습을 많이 했죠? 이거를 하기 위해서 연습을 준 거야. 그래서 한 번만 더 머리에 집어넣은 거를 다시 돌아가서 이렇게 양손을 꼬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꽈줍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양손을 꿨으면 안세진이 그 유명한 받아치기로 싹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받아치기로. 그래서 여성을 이렇게 받아치기로 쳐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받아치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마무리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마무리는 손 잡아가지고 이렇게 등 뒤로 건너가서 풀어줘요. 자, 이제 여기서 보시면 뒤에 기둥이 있어서 아슬아슬하죠. 그래서 이제 무도장 가면 저기 사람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등 뒤로 이렇게 넓게 주는 거야, 사박을. 자, 여기서 보시면 돌려주세요. 돌려놓고 남성이 앞에 와서 돌려놓고 다시 한 바퀴 더 잡아서 돌려서 카트 주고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자, 양손꼬기 7이 됩니다. 다시 한번 양손꼬기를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요 기술은 솔직히 이거 못하는 사람은 어디 가서 지루박 춘다고 자랑하면 안 돼. 그래서 제가 혼자 멘트 날리게 했어요. 사교춤은 어떻게 춰야 된다? 길고양이처럼 춰야 돼. 길고양이. 조용히 사뿐사뿐 먹이를 노리다가 그러다가 도망갈 때는 쏜살같이. 자, 그래서 집고양이는 그렇게 못해요. 집고양이는 가만히 있어도 집주인이 상전대우하잖아. 상전대우. 예, 그래서 이사 갈 때 집고양이 데리고 뭐 집 주소는 가르쳐주고 뭐 남편한테 안 가르쳐준단 말도 있듯이, 예, 그렇게 노시는 게 아니라 길고양이처럼. 길고양이는 자생적으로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건너갑니다. 여기서 6박으로 돌아주세요. 자, 지금은 양손꼬기 7번을 하기 위한 여정이야, 여정. 이렇게. 지금 이런 걸 하고 있지만 제 머릿속에는 양손꼬기 7을 여자한테 쓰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지금 요거를 한번 여성한테 여자가 받을지 못 받을지 한번 가보는 길이에요. 이렇게 가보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번 건너가서. 그리고 이런 기술 쓰면 뭐가 좋? 저도 사실 춤선생이고 맨날 학원에서 먹고 지내지만 오늘 이런 어깨 쓰는 건 처음 해봐. 그 어깨가 뻐근하다고. 근데 이거를 많이 해주는 게 오십견이 없어요. 예, 어깨에 석회가 낀다고. 어깨를 너무 안 해주면 어깨 때문에 석회로 정형외과 가서 수술하신 분 제가 많이 봤어요. 진짜로. 그래서 평상시 어깨를 안 써서 그래요. 그래서 지금 뭐 이사력도 좋고 다 좋은데 그거는 발만 하잖아. 이런 기술을 써줘야 돼. 나중에 석회 껴가지고 팔 강시가 돼. 강시. 팔을 못 써. 그래서 안세진이 손기술을 저도 지금 해보니까 되게 뻐근해요. 사실 겁도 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자, 마무리 하나 그랬죠? 받아치기. 안세진이 역시 받아치기란 용어는 우리나라 지루박 역사상 제가 만든 용어예요. 받아치기가 없어요. 이게 우리나라 사교 댄스에 받아치기란 단어가 없어. 물론 개똥이도 없고 미스터뽀기도 없고 뭐 없어. 양손꼬기도 없고. 뭐 양손꼬기 좀 있겠다. 뭐 그 정도는 뭐 선생들마다 이렇게 공통적으로 양손을 꼰다. 하지만 이런 뭐 개똥이라든지 뭐 받아치기 이런 건 제가 다 만든 용어입니다. 그래서 이게 받아치는 기술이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받아치는 기술. 자, 마무리 들어갑니다. 여기서 가능하면 7번 발로 건너가. 안세진이 7번 발. 또 건너갑니다. 또 7번 발로. 자, 그래서 여성을 돌려주는데 또 목 뒤에 가서 7번 발로 건너. 왜? 방금 전에 보였죠? 그 발, 그 기술을 쓰기 위해서 돌려놓고 잡아서 여성을 돌려놓고 남자 또 돌아. 그래서 카트 한번 주고, 자, 앞으로 돌리면 기둥에 붙일 거예요. 그래서 카트 쳐서 부딪힐 것 같다. 뭐 이렇게. 그럼 여기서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사발을 쓰셔야 돼요. 이 사발. 이 쉬는 거를 잘 하셔야 돼요. 쉬는 거. 제가 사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앞으로 구독을 눌러주시면요. 이제 지금 우연히 들어오신 분 있죠? 구독을 눌러주시고 그러시면은 우리 이 선생님이나 우리 감독님하고 유튜브에서 재미난 컨셉으로 아주 보여드릴 게 많아요. 그래서 뭐 우리는 이런 무도장 음악이 아니라 일반 가요라든지 일반 뭐 이렇게 레게 음악 아니면 살사 음악 그런 음악 이렇게 정통 뽕짝이 아닌 새로운 장르 음악에 맞춰서 저희가 학원에서 한번 라이브를 해보려고 그래요. 네, 포도주도 좀 따라 놓고 조명도 지금 환하죠? 조명도 좀 예쁘게. 그리고 이제 우리 이 선생님 리스트 좀 치지 마세요. <laughs> 뭔가 그리고 좀 오늘 좀 많이 가리셨네. <laughs> 좀 이렇게 탱크탑으로 좀 해서, 그만하네. 여기까지는 좀 전에는 참 잘했어요. 감독님 사인 들어왔는데 그만해라. <laughs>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런 방송 할 예정이에요. 정말 우리나라 이 댄스 방송 역사상 처음이야. 대부분 지금도 처음이죠. 웃고 떠들고 장난치고 말 같지 않은 말 막 하고. 그래서 오늘 하여튼 제 구독을 눌러주시면 재미난 거를 많이 봅니다. 그래서 우리 이 선생님을 직접 와서 봐야 더 재밌어요. 그래서 왜냐면 오늘 같은 경우는 우리 선생님이 컨셉이 귀걸이가 아주 <laughs> 오늘 얼굴을 제대로 못 봤어요. 양쪽 귀걸이 보느라고 제 눈깔이 두 개인데 양쪽으로 보느라고 귀걸이 보느라서 감독을 이렇게 카메라로 보시는 분들한테 좀 아쉬워. 그래서 한번 놀러 오시면은 제가 뭐 드리죠? 포켓용 선물을 준비 중에 있어요. 그래서 아직 제작을 못해. 도안은 나왔어. 책자도 있습니다. 정말 제 책자도 오늘 하나 팔았어요. 자랑 같은데 책자 칼라로 된 거 하나 3만 원에 팔았는데 그거는 못 드려. 근데 휴대용으로 드리려고. 그래서 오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쓰라는 얘기였구나. <laughs> 자, 요거는 너무 중요하니까 요거는 우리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방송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너무 중요해. 이거는 지금 양손꼬기 7 같은 경우는 정말 양손꼬기의 하이라이트야. 엑기스. 왜냐면 이제 지금까지는 양손꼬기가 단순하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꽜단 말이죠. 이렇게 꼬거나 뭐 여성이 가운데 오면은 뭐 앞에 와서 또 이렇게 꼬거나 이렇게 단순하게 개나 소나 그냥 보면은 선생님들 우리 뭐 오래 하시는 분들 보면 다 할 수 있는 흉내를 낼 수가 있는데 지금같이 양손고기 7은 봐도 흉내가 안 돼. 그래서 정교하게 구독을 눌러주신 분에 하시면 한 번 더 똑같은 내용으로 따라 하실 수 있게끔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우리 감독님이 이렇게 벤치에 앉아가지고 제 코치하느라고 엄청 바쁘셔요. 돈 벌기 힘들어요, 진짜. <laughs> 특강 배우러 오라는 얘기구나. 요거를 특강 배우러 오란. 그래서 하여튼 우리 학원에 오시면 재미나요. 오시면은 뭐 우리 오늘도 조교분이 한 5분 나오셨죠?
네.
예, 오늘 일요일이에요. 오늘 일요일 날 조교 선생님들이 한 5분 나오셔가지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 더운데. 그래서 자, 그러면 여기까지만 하고 인사는 우리 이 선생님이 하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